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 플러스. 미국 헌터사 최신 장비와 유럽풍 고급 인테리어 완비, 영화관과 어린이를 위한 놀이터를 완비하여 고객님이 불편함이 없이 대기하실 수 있게 마련되어 있으면 당일 장착은 대구 본점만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통신 판매 일 호 업체로 이십오 년의 연혁을 지닌 업체이며 특히 고객 만족 대상업체이면서 여성이 좋아하는 회사로 선택된 회사입니다. 전국 최저가 전국 무료 장착. 네이버에서 타이어 플러스 검색 후 자사 쇼핑몰에서 타이어 사이즈로 검색 후 상품의 정보와 가격 정보를 보시고 주문서를 만들어주세요. 주문서 작성 시 전국 무료 장착점 클릭, 주문서 작성 후 결제, 특히 자사 쇼핑몰은 클릭 세 번으로 주문서가 작성되어져 아주 쉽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자사 쇼핑몰은 전국 육백여 곳 연계 장착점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장착점은 다른 쇼핑몰에서 볼 수 없는 우수한 업체들을 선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유통되는 모든 제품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느 쇼핑몰에서 볼 수 없는 상품의 정보를 꼼꼼히 기재하였으며 상품은 스포츠 타이어와 상품의 품질 여부를 기준으로 라인업 되어 있습니다. 주문 후 대구 본점에서 택배 발송, 이 일 후 장착점에서 장착, 상품의 배송 정보와 장착점 정보는 문자로 알려드리면 최저가로 장착하시면 됩니다. 상품 문의 및 배송 문의는 공팔공 구일공 공구공구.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타이어 플러스 일동. 상품 정보나 구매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앞으로도 타이어 및 차량 정보 및 좋은 운전 습관에 대한 컨텐츠를 계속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벤츠EQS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 플러스 테스트 드라이버 및 레이스 출신의 사장님이 직접 작업해드립니다. 미국 헌터사 최신 장비와 유럽풍 고급 인테리어 완비 당일 장착은 대구 본점만 가능합니다. 상품은 미쉐린타이어 파일롯 스포츠 이브이이며 사이즈는 이칠오삼오에 이이입니다. 오늘은 미쉐린타이어 파일롯 스포츠 이브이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상품은 전기차 전용 타이어로서 완전한 여름용 타이어이며 전기차의 무게를 생각하여 더욱더 긴 마일리지를 제공합니다. 여름용 타이어는 여름에만 사용하라는 타이어가 아닙니다. 용어의 해석 잘못으로 인식이 잘못되어진 것입니다. 여름용 타이어는 영상 칠 도씨 이상에서 그 이상의 성능을 발휘하기에 이름이 지어진 것입니다. 어느 타이어보다 잘 달리고 잘 서고 승차감 구현이 좋으며 배수 성능 또한 월등합니다. 단점은 계절성을 요하는 다른 타이어의 특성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마일리지가 짧은 것이 단점입니다. 신차 시 여름용 타이어가 장착될 시 꼭 여름용 타이어를 장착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이후 이태리 버틀러사의 자동 탈착기로 휠에 손상 없이 장착했으며 이 장비는 타이어를 넣고 빼는 후크가 플라스틱이어서 절대로 휠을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이 장비는 다른 곳에서 탈부착이 어려운 이십삼 인치 이상도 작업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이때 타이어와 휠이 잘 장착이 되고 휠의 부식을 막아주는 고급 왁스를 타이어에 도포 후 장착해 드렸습니다. 저희 매장은 공기주입 시 팽창, 수축이 적고 불순물이 안 생기는 질소주입을 고객님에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휠 밸런스 작업 시 이전에 있는 불필요한 웨이스트 보정물들을 모두 탈거 후 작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후 미국 헌터사의 고속 진동 밸런스로 타이어와 휠의 조립 시 노면에서 올라오는 진동값과 그리고 휠과 타이어의 조립으로 인한 stiffness 값과 휠과 타이어의 제조 시 생기는 무게 편차를 측정하여 이 장비가 가리키는 정확한 위치의 웨이스트 노브로 고정을 해줍니다. 보정 후 교정이 잘 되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만약 제품에 이상이 생길 시는 이 장비에서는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나타냅니다. 이는 휠이 비틀어져 불량이 났거나 아님 타이어가 제조상에서 불량이 난 것입니다. 이 장비의 특징이 바로 이런 상품의 불량 여부 등을 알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럼 다시 조립된 휠과 타이어를 다시 교정하기 위하여 휠의 가장 가벼운 부분과 타이어의 가장 무거운 부분을 다시 매칭시키기 위하여 자동 탈착기에서 이교정 작업을 다시 합니다.
이후 교정이 잘 되었는지 다시 고속 진동 밸런스기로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잘 조립된 휠과 타이어를 차량에 부착 후 헌터사 쓰리디 alignment 장비로 각 바퀴에 센스를 부착합니다. 원래 차량이 공장에서 출고되는 값대로 다시 교정을 합니다. 이렇게 하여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차량의 출고 시 타이어 왁스를 도포 후 차량의 이상 여부를 한 번 더 확인 후 출고하였습니다. 작업 시 고객님에게 작업 내용을 세세히 알려드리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상품 정보와 가격은 자사 홈피 타이어 플러스를 참고해주세요. 긴 시간 동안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공팔공 구일공 공구공구 주식회사 타이어 플러스 일동.